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비가 옵니다. 비가. 어제는 감사하게도 비가 뭐 약간 오는 데도 있고 뭐 그냥 잘 하루가 갔는데 오늘은 또 다시 비가 옵니다. 아, 인생이 이런 것 같습니다. 아, 좀 괜찮아질 것 같은데 또 오고 또 힘들고 또 개나 싶어서 조금 야 힘이 드나 하는데 또 오고, 장마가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지겨워집니다. 이번 주만 지나면 끝인데 아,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네요. 뜨거운 무더위가 지나가서 좋다 했는데 이 가을 장마 때문에 예, 뜨겁지 않아서 좋긴 한데 어제는 또 엄청 무덥더라고요. 습해가지고. 예, 오늘 또 이쁜 아이들 구경하면서 얘기 나눕시다. 네, 축전입니다. 어, 밥이 많습니다. 밥이 많고 좀 묵든, 어, 뭐 새로 나온 아이는 아니니까요. 여기서 탈피 다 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어, 아이가 좋습니다. 어, 밥도 많고요. 예, 건강하고. 축전은 기본적으로 뭐 집에 다 하나씩은 있으시죠? <laughs> 기본, 기본으로. <laughs> 아, 가뭄에도, 가뭄이란다. 추위나 뭐 뜨거운 여름에도 이게 어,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입니다. 축전은. 예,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니까 이 아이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듯 하고, 여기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 그것 또한 매력이죠. 예. 차오바니에는 위에 라인이 있고 축전 라인이 없습니다. 요렇게 코너 종류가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네, 흑장미입니다. 아, 물이 진하게 들었죠? 예, 물이 많이 진하게 들고 있습니다. 어, 중간잎만 있었는데 이제는 어, 예, 예, 여러 곳에 물이 들고 있습니다. 그럼 정말 멋져요. 또 흑장미는 크게 크는 아이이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겠습니다. 가격도 좋습니다. 사이즈도 괜찮고요. 흑장미 만 원입니다. 샬롯입니다. 사이즈 엄청 큽니다. 묵으면 색깔이 그냥 붉게 물들고 투명하게 물드는 샬롯, 사이즈가 워낙 크기 때문에 예, 어, 한번 키워보시고 가장자리에 물 들고 있죠. 예, 약간의 그 분 같은 그런 느낌적인 아이들이 있고, 아, 아예 이렇게 스노우바니처럼 하얗게 물드는 게 아니고 어, 이 아이 나름대로의 물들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물이 들면서 멋짐을 뿜뿜합니다. 예, 사이즈가 크니까 이 정도 가격에 어, 샬롯 구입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리나입니다. 마리나가 제가 분갈이를 다 해가지고, 예, 얼굴이 너무 그 목말라 있어가지고 여름 내내 했더니 이 색감이 정말 이쁘거든요. 그리고 초보분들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분갈이 초보라서 싫다면 요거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콩나물이 다 분갈이 해서, 예, 키워놓은 아이니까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이 장마만 끝나면 물만 들면 되니까요. 멋지죠? 네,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여름을 잘 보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어, 새 아이들도 소복소복 올라오고 밥이 많아졌습니다. 예, 어, 별의 눈물 백화 만 원입니다. 네, 푸에블라가 두 아이가 있는데 엄청, 예, 잘 크고 여름 내 잘 보냈죠. 어, 예, 완전 환엽이네요. 음, 잘 커서 잘 성장해가지고 너무 이쁩니다. 예, 푸에블라 만 원입니다. 맑게 크는 아이죠. 레드샷입니다. 두 아이 있는데, 어, 물이 빨갛게 되는 아이입니다. 레드가 들어가니까 뭐 당연하게 빨갛겠죠. 예, 라인부터 해서 자, 사이즈도 좋습니다. 제가 분갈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도 좋고 건강하게도 잘 자라는 레드샷 만 삼천 원입니다. 네, 석화입니다. 석화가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줬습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아, 요래 아프리카 식물 아이들은 위에, 어, 잎들을 보면, 예, 건강한지 얘가 잘 성장하고 있는지 물이 고픈지 알 수 있습니다. 예, 오천 원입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엄청 가격이 내려졌어요. 그리고 여름 내내 잘 자라가지고 등치도 좋습니다. 예, 석화 오천 원입니다. 제가 이제 이번 주부터 이렇게 정리 중입니다. 자리도 다시 하고 또 이제 앞에 가야 될 나이, 뒤에 갈 나이, 가야 될 나이 또 다시 준비하면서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 지금 아직 덥지만 금방 추워질 거거든요. 그렇게 미리 좀 자리를 또 옮기고 또 옮기고 하기가 힘드니까 한번 옮길 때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 여름 대비 겨울 대비 그렇게 해서 자리를 배치합니다. 자, 화리노사입니다. 다 쌍두로 되어 있고요. 예, 쌍두로 되어, 되어 있고 거의 이제 분리, 분리하고 있죠. 예, 화리노사 만 오천 원입니다. 이 두들레아가 이제부터 깨어나기 시작하거든요. 어, 아직은 요 그대로 가서 키우셨다가, 어, 분갈이는 하셔도 됩니다. 물은 주지 마시고. 어, 이게 이제 다 깨어나고 분지 완전히 하고 하면은 가격이 올라가니까 요때 지금 화리노사는 제가 밑에 하엽을 다 정리해서 깨끗합니다. 좀 더 해야 되겠네요. <laughs> 해봤더니 이렇게 목대가 좋더라고요. 예, 더 해야 되겠네. 예, 땅에 붙은 아이 아닙니다. 했다 하기엔 너무 지저분한데, 예, 대충 했나 봅니다. 예, 어, 제대로 할게요. 에어로사 만 오천 원입니다. 어, 그 다음에 노마 있습니다. 노마. 노마가 굉장히 멋지거든요. 제가 키워서 이쁘다 했더니 그 아이가 시집을 가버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번에 주문해 주셔가지고 또 어, 미리 좀 가격이 저렴할 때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저렴할 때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요 아이도 지금 너무 멋집니다. 깨어나면 짱입니다. 예, 고급짐은 두들레아도 뭐 어느 다육이 비교 못하죠. 예, 노마 삼만 원입니다. 예, 또 있죠. 파키포리아, 파키포리아, 파키포리아. 어, 목대 보이시나요? 조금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오, 여기도 분지를 하고 있네요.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 한 열 개 분지되면은 열 개 가까이도 되겠는데 얘만 그런가? 다른 아이도 한번 봅시다. 아, 개가 좀 많네요. 하나, 둘, 요도 셋, 넷, 다섯, 여섯. 기본이 한 여섯 개라고 생각합시다, 우리. 예, 그런가? <laughs> 그런가? 예, 하나, 둘, 예. 하여튼 요렇습니다. 예, 쟤는 제가 다 분갈이 했습니다. 다 그 군생입니다. 예, 파키포리아 요렇게 해서 만, 만 이천 원입니다. 아닌가? 이거는 알아봐야 되나? 예, 어, 만 이천 원. 모르겠어요. 오늘까지만 만 이천 원 합시다. 오늘까지만. <laughs> 예, 파키포리아 만 이천 원입니다. 갑시다. 내일 되면 바뀔 수도 있어요. 예. 원종 콜로라타 정품입니다. 작은 아이 아닙니다. 아, 너무 멋집니다. 아, 예, 이제 다시 올라갈 겁니다. 물이 분홍분홍으로 들고 하면 짱 멋질 겁니다. 아, 저 아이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 예, 요렇게 됩니다. 멋지죠? 친구거든요. 예, 햇빛 많이 보면 요렇게 되니까 저 아이는 약간 햇빛을 조금 덜 보는 데 있는 것 같습니다. 원종 콜로라타 이만 원입니다. 얘는 뜨날라입니다. 예, 플로리디티입니다. 플로리디티 군생입니다. 어, 제가 분갈이를 다 해줬습니다. 이 상황이 어떤지 몰라서 사, 분갈이를 다 하고, 얘는 한지 좀 됐죠? 오래됐습니다. 여름도 다 지나고 해서 어, 얼굴도 많고요. 예, 뭐 좋았습니다. 플로리디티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얼굴이 제법 되죠? 둘, 넷, 여섯 개. 예, 요렇습니다. 두 아이 있습니다. 플로리디티 이만 오천 원.
네, 피치캔디 저번에 이제 시집가고 여름 내내 건강하게 잘 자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가 저는 좀 줄어들 줄 알았는데 원래 이렇게 크게 성장하는 큰 아이인가 봅니다. 굉장히 멋집니다. 물도 잘 들고요. 이 아이도 짱짱하죠. 예, 다시 안에서 짱짱하게 되고 가장자리부터 예, 물이 들면서 안으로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분을 내고 멋진 아이입니다. 피치캔디 이만 원입니다. 네, 오베사가 왔습니다. 아, 굉장히 신비로움을 자아내는 아이예요. 그래서 요 아이가, 어, 크면 정말 멋지거든요. 아, 제가 초보 때 이 아이, 이런 아이들 되게 키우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키우지를 못했었는데, 아, 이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어요. 오베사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원종 자라고사입니다. 아, 얘도 잘 먹어가지고 여름날 잘 견디고 이겨낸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아이들은 비가 많이 오고 장마가 져도 크게 막, 막 웃자라거나 덜합니다. 그 오래 묵은 아이들일수록, 예, 그렇습니다. 큰, 어, 변화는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큰 변화를 가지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어, 이렇게 원종 자라고사, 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비가 오늘 계속 오겠죠? 왔다가 안 왔다가 할 모양입니다. 그죠? 왔다 안 왔다 할 모양이니까 그래도 다행입니다. 계속 오고 그러면 힘들 텐데 그래도 요 아이 이제 또 불 켜주고 또 이렇게 하면 또 오늘 하루 또 어떻게든 지나갈 겁니다. 오늘 지나가면 내일 뭐 조금 오고 그러면 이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이제 다육이 세상에 오겠지요. 아이고, 좋, 좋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도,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뭐, 아이 컨디션 조절하기가 힘드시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어, 최대한 식사 잘 하시고, 예, 잘 드셔가지고 컨디션 조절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슈퍼노바가 요 작은 아이가 하나밖에 없는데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예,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는, 아, 저 외도가 잘 안 나온다고 합니다. 요거는 군생인데요. 요 아이의 꽃이 전체적으로 피면은 장난이 아니겠지요. 예, 슈퍼노바입니다. 슈퍼노바. 꽃이 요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요렇게 보이시나요? 꽃. 예, 날 하나가 나서 지고 또 다른 아이들이 납니다. 꽃 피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복된 날 되세요. 콩나물이었습니다. 뿅.